바보 윤석열을 앞세워 국민을 우롱하고 법 위에 군림했던 그들, 윤석열보다 더 먼저 사형 집행해야 할 인물 탑 파이브. 오 위 권성동, 통일교의 그림자, 대선 직전 일억 수수 의혹, 그 다이어리의 날짜, 장소, 액수까지 고스란히 적혀 있었죠. 그런데도 그는 국회에 앉아 있었습니다. 검찰은 눈을 감았고 언론은 침묵했습니다. 국민의힘 핵심으로 남아 권력의 방패 뒤에 숨어버린 그 국민보다 교주에게 충성한 정치인, 사법정의는 어디 있습니까? 사 위 노상원, 계엄령을 모의한 무속 브로커, 정보사령관 출신이지만 여군 성추행으로 불명예 전역, 이후 무속인이 되어 권력 뒤에서 움직였습니다. 김건희의 비선이자 도이치모터스 양평 거래의 내부 브로커, 이천이십사 년 햄버거 회동으로 드러난 계엄령 모의, 그 중심에 노상원이 있었습니다. 수첩엔 정적을 수거 대상이라 적혀 있었고 그는 단순한 수행원이 아니라 내란을 설계한 김건희의 손발이었습니다. 삼 위 최은순, 국정농단의 어머니, 편법증여, 명의신탁, 부동산 투기, 사문서 위조까지 해놓고도 수차례 기사회생, 그 딸이 대통령 영부인이 되는 동안 그녀는 그림자에서 대한민국을 농단하고 있었습니다. 판결은 번복됐고 구속은 피했습니다. 법이 무력해진 자리에 권력의 혈연이 있었습니다. 이 위 김건희, 주가 조작의 여왕, 삼부토건, 도이치모터스, 코바나 콘텐츠, 이번엔 전쟁 특수까지 노렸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을 미끼로 특정 기업을 띄우는 그 장면, 이건 영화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주가 조작으로 수백억이 오갔지만 그녀는 단 한 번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사모펀드, 외교라인까지 손을 뻗은 권력형 비리의 끝판왕입니다. 일 위 김충식, 그림자 계보, 사이비의 연결고리, 김건희의 계보, 최은순의 사업 파트너, 그리고 통일교와 신천지, 사이비 종교와 정계를 잇는 검은 관문, 수십 개의 유령회사, 공공사업 로비, 대한민국 권력의 뒤를 조종하는 진짜 실세. 검찰도 언론도 감히 그 이름을 쉽게 꺼내지 않습니다. 그는 조용하지만 가장 위험한 권력입니다. 이들이 사법정의를 비웃는 한 이 나라는 절대 바로 설 수 없습니다. 정의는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공유, 구독, 좋아요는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저항입니다.